자, 2번 한번 봅시다. 여러분, 먼저 하나 설명하고 싶은 게 이거 0.1이 클까요? 0.1의 루트가 더 클까요?
0.1의 루트.
0.1의 루트가 더 커져요. 다시 우리가 얘들을 그냥 소수라고 표현을 해버릴게요. 1보다 작은 얘들을. 걔들은 루트 씌워버리면은 더 커져요. 근데 3, 4, 5, 6 막 이런 얘들은 루트 씌우면 훨씬 더 작아지죠. 다시 1보다 작은 얘들은 루트 씌워버리면 어떻게 돼? 더 훨씬 커져버려요.
맞아.
오케이? 그 다음에 아닌 얘들은 더 작아져요. 이렇게 보면 되려나? y는 x는 이렇게 그려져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안 배웠지만 이건 무리함수라고 해요. 이 무리함수는 이렇게 그려져요. 근데 여기 만나는 교점이 1,1이야. 그래서 1보다 더 작은 값에 대해서는 루트 씌운 게 더 커요. 근데 그거 외에는 루트 안 씌운 게 더 커요. 그래서 이거 기억하시면 되게 좀 간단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4번이 틀렸다라는 게 그냥 바로 튀어나와요. 오케이. 나머지는 아닌 것 같고 안 봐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8번 한번 봅시다. 어림값 얘기를 하는 거죠. 다음 표를 참고해서 루트 11의 소수 첫째 자리 부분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루트 11은 여러분 11 자체가 뭐의 제곱보단 크고 뭐의 제곱보단 작아요?
3,
그렇죠. 저기 표를 참고해서
1,
3.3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3.4의 제곱보다는 작아요. 맞죠? 그럼 각각을 다 루트 씌워버리면은 루트 11은요 3.4랑 3.3 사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소수 첫째까지 구하면은 3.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 루트 10은요?
3,
진짜? 소수 첫째까지 구해봐.
아니요, 1, 1.
3.1 얼마 얼마 될 거야. 실제로 이거 3.16 얼마 얼마입니다.
알아요.
기억 좀 하세요. 3.16 얼마 얼마예요? 루트 10, 루트 10은. 너네 학습지에서 루트 10 언급해서 그래.
알아요.
나.
이걸 완벽하게 풀면 용서해주지.
용서 안 해줘도 돼요.
어?
용서 안 해줘도 돼요.
뭐라고?
용서 안 해줘도 돼요. 근데 이거 풀이 있어요. 쌤이 적어요.
숙제로 복수한다?
수학
용서해주는 게 좋겠지. 수학쌤 왜?
이르기.
일로라? 나 칭찬하실걸?
설명할 수는 있어요.
말해봐.
2분의 1,
2분의 1,
2분의 3,
2분의 3,
3분의 2, 3분의 4.
3분의 2, 3분의 4.
그래서 다 약분돼요. 그래서 두 번째랑 맨 뒤에 남아요.
맞아요. 자, 이거는 무슨 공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 합차 공식이라고 할 수 있겠어. 근데 봐봐. 자, 합차 공식인데 이 여러 가지는 약분될 거라고. 소거가 돼요. 사라져요. 이 사라지는 유형들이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는 제가 시간 남으면 정리를 해줄게요. 소거가 되는 것은 항상 작은 거 큰 거 둡니다. 작은 거 큰 거, 그러니까 합차 공식이 아니고 차합 공식으로 문제를 풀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계산을 함부로 막 계산하지 마세요. 사라지는 걸 봐야 하니까. 다시 말하면 얘는 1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1 플러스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얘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이에요. 선생님 이거 계산돼서 4분의 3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거를 계산하지 말란 뜻이야. 그 다음 두 번째 계산하면 어떻게 돼? 1 마이너스 3분의 1이랑 1 플러스 3분의 1이라서 얘는 3분의 2 곱하기 3분의 4야. 아, 지금 여기까지 보니까 분모보다 하나 작은 놈이랑 분모보다 하나 큰 놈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세 번째는 뭐가 될 것 같아?
4분의 3, 3, 4분의 4, 4분의 5, 5.
4분의 3, 4분의 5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땡땡땡땡 해서 하면 마지막엔 어떻게 돼요? 10분의 9, 10분의 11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관찰을 해보니까 이놈 이놈 사라지네. 이놈 이놈 사라지고요. 이놈 이놈도 지워버릴 수 있어요. 그럼 남는 게 20분의 11 라고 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13번 봅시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n. 여기에 x의 계수가 1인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1부터 50 사이에 있는 자연수 개수를 구하세요. 여기 봐봐. 얘가 인수분해가 된대.
너 이거까지 쓸 수 있지. 두 근이 알파 베타다. 맞지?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일 때?
마이.
마 2일 때. 그러면 알파 베타 즉 마이너스 n을 구하세요. 이 문제야. 알파랑 베타는 뭐 자연수라는 전제 조건이 없어요. 얘만 자연수 나오면 돼. 봐봐. n이 자연수가 나왔다는 소리는 알파 베타는 양수 양수야?
음수.
음수가 나왔다는 소리야. 이 유형이 너무 자주 나와서 그냥 암기해버려. 이게 자연수란 소리는 알파 베타는 음수란 소리야. 알파 베타가 음수란 소리는 두 개의 부호가 어떻단 소리야?
다른.
다르단 소리야. 그 다른 두 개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2가 나왔대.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하나 1 잡았어. 그럼 나머지는 마사.
마사.
그러면 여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3 나오지?
응.
그럼 n은 몇이야? 3인 거야. 자, 그 다음에 2
마.
마 4. 그러면 n은
8.
8. 그 다음 3
마.
마 5. 그럼 n은
마. 15.
15. 그 다음 4
마.
마 6. 그러면 24.
24.
계속 할 거야. 5
7.
마 7. 그러면 n은 35.
30.
6 마 8. 그러면
48.
더 이상 할 필요 없지. 그럼 문제에서 나오는 n의 개수는 6마리. 16번. 일단 뭐는 해야 돼?
줄이요.
유리화는 해야지. 분모 몇?
1.
1. 분자는 4플 루트 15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A랑 B라고 한대. 정수 부분 A는
7.
7. 좋아요. B는요? 마3플 루트 15 이렇게 되겠죠. 맞죠? 자, 그랬을 때 b 빼기 1분의 A를 구하세요. 그럼 뭐 해주면 돼? 돼. 마4플 15분의 7? 이거 유리화시키면 마 1이지. 그럼 마 1 분의 7에다가 마 4 마이너스 루트 15 아니야? 그럼 이 마이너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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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버리지. 그럼 28 플러스 7 루트 15. 되게 간단한 문제야. 유리화시키고 그 다음에 넘겨서 17번. 17번은
3. 다 다른데요.
답 뭐 나와요?
마이너스요.
어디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라고? 이거 계산해서 틀렸으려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니까 16에서 마이너스 1이고 마사. 아, 이거 합차 공식하면 1이구나. 맞죠? 16에서 15를 빼버리는 거니까. 오케이. 그럼 이거 마이너스 할 필요가 없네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시 지워주면 돼요. 그 다음에 17번에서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걸 좀 계산을 해주고 싶어. 이거 계산하면 끝나는 문제인데 두 개는 무슨 꼴인데?
합쳐.
합차꼴이라서 사용을 하고 싶은데 이 개수가 안 맞아. 이놈은 5개고 이놈은 7개야. 오케이? 몇 개까진 계산이 돼? 5개. 그러니까 봐봐. 루트 7 마이너스 2 루트 2랑 이거 5개랑 루트 7 플러스 2 루트 2에 5개까지 묶어버리고 몇 개가 남았어? 뒤에 게 2개가 남았지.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을 해주려고 해. 얘들은 합차 공식이니까 안에 걸 계산한 다음 5제곱 해버리면 되는 거지. 안에 거 계산하면 뭐가 돼? 7에서 8을 뺐어.
5,
마일 되지. 마일 5번 곱했어. 마이너스지. 자, 그럼 나 이제 뭐만 계산하면 돼? 이것만. 앞에 거 제곱하면 7, 그 다음 플러스 4, 4, 4, 4 루트 14.
7, 8, 4,
뒤에 거 제곱하면 8. 그러니까 15 마이너스 4 루트 14. 이제 마이너스 분배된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19번 봅시다. 한 변의 길이가 A, B짜리 정사각형 모양 두 장의 카드가 있다. 둘레의 길이 차가 20이고 넓이의 차가 140이다 라고 나와 있어. A가 더 B보다 크대. 둘레의 차가 20이래. 그럼 큰 둘레 몇이야?
큰
정사각형의 큰 둘레 4A, 작은 둘레 4B를 두 개를 뭐 했더니?
4, 4, 8,
뺐더니 차가 20이다. 둘레 차가 20이다. 그럼 여기서 정리되는 게 뭐야?
A 빼기
A 빼기 B는
5.
5다. 이거 정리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넓이의 차가 140이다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큰 놈은 a제곱에서 b제곱을 했더니 140이래.
B B 140.
그러면 왼쪽은 뭐가 돼?
A 빼기 A
a 빼기 b랑
플러스
a 더하기 b, 얘가 140 나오는데 난 이 중에서 뭘 알아?
A
앞에 거 5라는 거 알아. 그럼 뒤에는 뭐 나와야 돼?
28.
28 나와야 돼. A 더하기 b는 28이야. 그럼 우리 둘레 합은 이걸 몇 배?
7
4배. 그러니까 28에다 4배 해버리면 102
110.
더하기 10 162. 아직 안 끝났어? 어, 자, 끝났어. 20번. 오늘 내가 오타가 많네.
어.
네. 그러네.
나 쌤이 오늘 고장난 느낌.
<laughs> 아, 미안하다.
네.
네.
도와주세요.
이거 총 쏴서 그렇잖아.
한번 써줄까요?
더 부서지면 어떡해.
<laughs> 이 소리 오늘
영상이 박제될 거야.
총기 난사하기.
자, 정수 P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 두 개를 빼세요. 뭐 이거 방금 풀었던 문제입니다. 이거 오른쪽 전개하면 어떻게 되는데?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X A B
x제곱. 그러니까 뭐가 주어져 있을 때?
A B
AB 두 개의 곱이 주어져 있을 때 AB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있지. AB는 뭐라고 써져 있어?
12
자연수다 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조합 또 찢어보자. 뭐?
12
1이랑 12. 그러면 몇이고?
4
13. 몇이랑 몇?
2 8
2, 6, 8, 3, 4,
12 아 7
7. 이렇게 되겠지. 나머지는 어차피 반대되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 가장 큰 놈 맥시멈, 가장 작은 놈 미니멈. 두 개 빼주세요 라고 나와있어. 몇?
8 6이요.
너무 부담났구나. 비비비비비.